평생 바친 직장을 떠나면 이제 좀 쉬어도 되겠지, 행복해지겠지 생각했습니다. 오전 열 시, 과장님 부장님 소리 듣던 당신, 지금은 집에서 말 한마디 꺼내는 것도 조심스러워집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삼 개월쯤 지나면 집에서 티비를 보고 있는 나 자신이 괜히 불편해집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존재감이 사라진 투명인간이 된 기분입니다. 이것이 은퇴 후 삼 개월, 대한민국 중장년 남성의 현실입니다. 은퇴 직후 일, 이 개월은 괜찮습니다. 밀린 잠도 자고 여행도 가고 친구들도 만납니다. 아, 이래서 은퇴하는 거구나. 행복합니다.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여러 연구와 상담 사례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시점이 있습니다. 바로 삼 개월입니다. 아침에 일어날 이유가 사라지고 하루의 구조가 무너집니다. 삼십 년 동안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 출근하던 일상. 그 일상이 사라지면 하루 종일 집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이렇게 힘든 줄 처음 깨닫게 됩니다. 요즘 유튜브와 에스엔에스에는 파이어족 되어 조기 은퇴하겠다, 꼬마 빌딩 하나 사서 임대료로 놀고 먹겠다, 이런 이야기가 넘쳐납니다. 그런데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한국에서 파이어족으로 성공하기는 현실적으로 매우 어렵다고요. 연 생활비 오천만 원 수준을 기준으로 보면 노후 전체를 감당하려면 십억 원 안팎의 자금이 필요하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 돈을 다 모았다 해도 그 공허함은 채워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왜일까요? 여러 연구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 은퇴하고 있는 세대에서 이 문제는 특히 남성에게 더 크게 나타납니다. 그 이유는 개인의 성향 때문이 아니라 이 세대가 살아온 사회 구조 때문입니다. 오랜 시간 남성은 일하는 사람이라는 역할에 삶의 대부분을 걸어야 했고, 은퇴는 곧 그 역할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경험이었습니다. 이후 세대로 갈수록 여성 역시 일과 정체성을 함께 짊어지게 되면서 은퇴의 부담은 점점 남녀 모두의 문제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지금 은퇴를 맞는 세대에서는 여전히 남성에게 더 무겁게 다가오는 것이 현실입니다.
더 힘든 건 주변의 시선입니다. 매달 월급을 가져다 줄 때와는 다르게 느껴지는 가족의 태도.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했는데 은퇴 후 삼 개월 만에 투명인간이 된 기분을 느낍니다. 거실에서 편히 티비를 보는 것조차 괜히 스스로 눈치가 보입니다. 저기 또 놀고 있네. 이 말이 들리는 것 같아 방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한 은퇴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집에서 가장 편한 곳이 화장실이 되더라고요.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사람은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무너집니다. 그렇다면 진짜 문제는 무엇일까요? 돈이 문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준비가 잘 된 사람일수록 더 빨리 흔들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이 단순히 돈만 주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일이 우리에게 주는 것이 세 가지 있습니다. 첫째, 사회적 소속감입니다. 나는 어딘가에 속해 있다. 이 느낌이 사라집니다. 둘째, 자기 정체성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 직장이 그 답의 대부분이었습니다. 셋째, 삶의 의미와 목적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는 이유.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라는 확신. 은퇴와 함께 이 세 가지가 한순간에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할 일이 사라지면 존재 이유도 함께 사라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실제 사례를 보겠습니다. 삼십삼 년간 증권회사에서 일한 한 전직 증권맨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퇴직 후 놀라운 선택을 합니다. 전업 투자자가 되는 대신 육체노동으로 재취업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삼십삼 년 엘리트로 살았는데 투자로 편하게 살면 되지 않나요? 그의 대답은 명확했습니다. 투자는 결과를 예측할 수 없고 끝없이 불안합니다. 저는 그 불안을 평생 받습니다. 반면 노동은 다릅니다. 오늘 일한 만큼 눈에 보이는 결과가 남습니다. 그래서 육체노동을 선택한 것입니다.
전기, 조경, 건축, 용접, 총 열한 가지 기능을 습득했습니다. 그는 강조합니다. 쪽팔리다고 이것저것 따지면 아무 일도 못합니다. 바뀐 당신 모습을 우습게 보는 사람은 없습니다. 일의 가치는 돈이 아니라 존재감입니다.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대기업에 재직 중인 한 직장인의 전략은 특별합니다. 퇴직 후가 아니라 재직 중에 준비했다는 점입니다. 현직에 있으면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책을 집필하고 강연을 시작했습니다. 그가 연구한 바에 따르면 현명하게 은퇴를 준비한 사람들은 평균 퇴직 오 년 전부터 수입원을 최소 세 개 이상 확보했습니다. 왜 재직 중에 준비해야 할까요? 월급이라는 안전망이 있을 때 다양한 시도를 해볼 수 있고 실패해도 다시 일어설 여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때는 아직 에너지가 남아 있습니다. 퇴직 후 막막함 속에서 무모한 창업에 뛰어드는 것보다 훨씬 성공 확률이 높습니다. 오십 대 인사 전문가는 삼 년 동안 방치했던 블로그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리더십 관련 글을 꾸준히 발행한 결과 일만 명의 팔로워를 모았고 강의와 기고 제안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가 강조하는 핵심은 기록이 쌓이면 자본이 된다는 것입니다. 퍼스널 브랜딩은 인스타 한다, 유튜브 한다가 아닙니다. 핵심은 글쓰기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관점을 지속적으로 기록하고 공유하는 것. 그게 진짜 브랜딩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까요? 해결책은 다시 큰 조직으로 돌아가는 게 아닙니다. 작은 일이어도 괜찮습니다. 돈이 안 돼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역할입니다. 첫째, 실무형 자격증을 준비하세요. 전기, 조경, 건축, 용접 등. 기술은 당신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서울시 기술교육원, 한국폴리텍대학 같은 곳에서 중장년 특화 기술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수료 후 취업 연계까지 해줍니다. 둘째, 전문성을 토대로 글쓰기를 시작하세요. 브런치든, 블로그든, 링크드인이든, 일주일에 한 편이든, 한 달에 두 편이든, 자신만의 리듬을 찾아 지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유튜브나 작은 일을 시도하세요. 주 이, 삼 회 강사도 좋습니다. 커뮤니티 활동도 좋습니다. 봉사도 좋습니다. 제로베이스에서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떠오르는 생각, 현재의 의문점, 감정을 최대한 솔직하게 기록하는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중요한 건 꾸준한 실행입니다. 매일 삼십 분이든 일주일에 두 시간이든 자신만의 시간을 투자하세요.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권태가 고통만큼이나 위험하다고. 멈춰있는 인생은 썩기 마련입니다. 지금 당신이 일흔이든 여든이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다시 시작할 의지가 있느냐입니다. 언제 시작할 건가요? 일흔이 되면? 여든이 되면? 아니면 지금? 일흔부터 시작해도 그 일은 이십 년이 됩니다. 안 하면 영 년이고요. 늦은 인생은 없습니다. 멈춘 인생만 있을 뿐입니다. 당신의 경험과 지혜, 그것은 이미 충분한 자산입니다. 여기에 용기라는 양념만 더하면 됩니다. 당신 인생의 조명은 당신이 스스로 끄기 전까지 절대 꺼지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내일이 아니라 오늘. 댓글로 당신의 계획을 공유해 주세요. 함께 응원하겠습니다.